저는 노라노 패션 학원의 이사장직에 있는 이주삼입니다.
예, 패션 기술 교육을 필요로 하는 학생들을 가르치고 성장하게 하는 노라노패션학원 이정화 원장입니다. 예, 주 교육 내용은 옷 만들기, 또 패턴 봉제, 의복 구성, 그리고 옷수선 리폼 과정이고요. 대상으로는 취업, 창업을 목적으로 하는 분들, 또 취미 생활이나 또 자기 개발을 위한 분들 모두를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. 여기를 거쳐간 분은 10,000명 정도 돼요.
저는 어려서부터 이 패션 봉제 일을 해왔어요. 제 사업도 했었고 큰 회사에서도 아주 좋은 평을 많이 받았습니다. 기술이 너무 좋다고. 제가 학원을 하나 설립을 해서 많은 사람들한테 한번 좀 교육을 시켜서 일자리도 좀 창출하고 이렇게 좀 한번 해볼까 하는 생각을 가지고 학원을 설립하게 됐습니다. 부족한 점은 초창기는 있었지만은 많은 노력하고 또 이제 기술 개발도 하고 또 이 패션 교재를 1권서부터 14권까지 지었습니다. 국가에서도 백년 가게를 우리한테 이렇게 주신 거에 대해서는 수십 년 동안 평생 동안 기술 발전을 하려고만 노력해 온 것이 이제서 조금 보상을 좀 받는 그런 느낌이고 굉장히 기분이 좋았습니다. 어쨌든 너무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저희는 1대1 개인 지도식 맞춤 교육을 하고 있어요. 예를 들어서 졸업작품을 하는 학생이 오면 그 디자인이 다 다르고 또 이제 창의력에 따라서 다른데 그거에 따른 패턴을 제작하고 의상 제작해서 완성하기까지 그렇게 지도를 하고 있고요. 저는 꾸준히 공부하고 연구하는데 의상학과 졸업을 했고 또 국가기술 자격증인 양장기능사, 패션디자인 산업기사, 세탁기능사, 그리고 직업능력개발훈련 자격증을 가지고 있어요. 여기에 있는 다른 강사들도 20여 년 경력을 가지고 있어서 여기 오시는 분들은 대단한 기술과 노하우들을 익혀갈 수가 있어요. 그 교재도 이주삼 이사님이 편찬하신 자체 교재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시대에 따른 변화라든지 유행에 따른 변화를 응용할 수 있는 그러한 기술력을 가질 수 있다고 봐요.
우리가 요 밑에 우리 노라노 패션 학원 건물이 있습니다. 거기 2년 전에 직업전문학교를 하던 데가 있었거든요. 그래서 지금은 당분간 중단을 했었는데 이제 앞으로 지금 다시 설립을 하려고 그래요. 더 좋은 기술 발전이 돼서 많은 사람들에게 혜택을 주고 봉사하고 좋은 일들을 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아주 좋겠어요.
20년, 30년 전에, 10년 전에는 많은 사람들이 찾아왔고 나라에서도 굉장히 발전이 되는 그러한 시기였는데 지금은 발전이 많이 된 상태이고 또 사람들이 많이 하지 않으려는 그러한 경향이 있어요. 옷이라는 것이 계속 입는 것이고 변화하는 것이기 때문에 없어지지는 않고 계속 있어서 필요하기 때문에 유튜브라든지 또 블로그, 밴드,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패션 기술을 배우고 싶은 사람들에게 알리고 있거든요. 어려운 점을 극복하고 계속 해나갈 수 있다고 봅니다.
우리 그 노라노 학원을 나온 사람들이 해외 나간 사람들이 대략 한 2,000명 정도? 그래서 앞으로는 이런 글로벌 학교, 글로벌 학원을 전부 좀 한번 해보려고 하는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.
예, 저희가 비대면 수업으로 온라인 강의를 계획하고 있어요. 멀어서 못 오는 분이나 시간이 안 돼서 못 오는 분들을 위해서 공부할 수 있도록 그런 준비를 하고 있고요. 저희는 무료 교육을 통해서 사회공헌을 하고 있는데 수익의 일부도 어려운 이웃을 위해 후원을 하고 있어요. 이 후원하는 것도 더 늘어날 수 있도록 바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.